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서울 강남병 국회의원 이은재입니다. 저는 오늘 바른정당을 떠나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를 지지하고자 합니다. 제가 바른정당을 떠나 홍준표 후보를 지지하기로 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무엇보다도 좌파의 집권을 지지하기 위해서는 분열된 보수가 다시 하나로 합쳐야 하기 때문입니다. 이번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운동 과정에서 분명해진 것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거치면서 아무리 보수가 욕을 먹을지언정 결코 좌파 정당에게 이 나, 나라를 맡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분열된 보수를 하나로 합치고 새로운 보수를 다시 세우는데 벽돌 한 장을 쌓겠다는 마음으로, 그리고 보수의 자존심 회복을 위해 진정한 자유한국당으로 들어가는 것을 고뇌 끝에 결심을 한 것입니다. 또한 바른정당과 자유한국당의 이념과 가치가 다를 것이 없기 때문에 용기를 내서 홍준표 후보를 지지하기로 했습니다. 보수 진영의 분열은 좌파의 집권을 도와주는 것밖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시간이 없습니다. 이에 저는 강남 지역 유권자의 당원들의 뜻을 받들어 바른정당을 떠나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에 대한 지지를 밝히는 것입니다. 저의 첫 걸음이 마중물이 되어 보수 대통합을 이뤄내고 반드시 보수 정권 재창출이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염원하며 좌파 세력 집권을 지지하기 위해 제 한 몸 기꺼이 던지겠습니다. 바른정당을 창당하고 지난 삼 개월여간 함께한 동지를 떠나게 되어 마음이 매우 무겁지만 좌파 세력의 집권 저지에 힘을 모을 수 있도록 보수 세력 모두가 하나로 힘을 모으기를 촉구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